엄청난 말씀이에요. 제가 송구 영신예배 말씀도 2년 동안 준비했는데 이 말씀도 2022년부터 준비해서 2023년에 선포하니까 2년 동안 준비한 말씀입니다. 자, 신명기 6장 1절에서 5절 말씀. 신명기 6장 1절에서 5절 말씀 한 절씩 나눠서 읽겠습니다. 그리고 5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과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 2023년 행복누리교회 표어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사랑받고 싶어합니다. 그렇죠? 저도 사랑받고 싶어해요. 우리 아내에게 특별히 사랑받고 싶습니다. 지금도 너무너무 저를 사랑해 주는데, 예수님을 믿는 성도라면 사람에게뿐 아니라 하나님께는 더 사랑받고 싶어합니다. 그렇죠? 하나님께 너무너무 사랑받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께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저를 사랑해 주세요. 하나님, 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저도 작년 한 해 제가 기도했던 것 한번 들여다보니까 하나님 저 사랑해 주시라고, 하나님 사랑받고 싶다고, 하나님께 은혜 받고 싶다고 얼마나 많이 기도했는지 모릅니다. 아마 이 기도 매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번쩍하고 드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저와 성도님이 하나님께 사랑받기를 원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사랑받기를 원하고 계시지 않을까. 그런데 말씀을 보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받기를 원하셨다라는 거죠. 우리는 사랑받고는 싶어하는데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며 살았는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신 사랑은 그냥 사랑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사랑받고 싶어요 하는 그런 사랑과 비교할 때 이루 말할 수 없는 사랑이에요. 우리의 온 인격을 다해서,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받고 싶어 하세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온 인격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받고 싶어 하신다라는 거죠. 그런데 한번 질문을 해봤어요. 우리 하나님에게는 무엇 하나 부족한 것이 없으시잖아요. 스스로 계신 분이고. 그런 하나님께서 왜 부족하고 흠 많고 허물 많은 우리에게 사랑받고 싶어 하실까? 좀 이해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또 사람이 우리를 사랑하더라도 우리에게 좀 도움을 줄 수 있고 우리 아픈 부분도 긁어줄 수 있고 그런 좀 많은 가진 사람들을 사랑하면 너무 좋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볼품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연약한 우리에게 사랑받고 싶어 하신다라는 거죠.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오늘 저와 성도님 읽었던 본문 말씀에서 찾아본다면 두 가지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은 유일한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요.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 당신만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우리 자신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사랑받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자, 신명기 6장 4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예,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기 때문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여호와는 한 분이시다. 또 한 가지는 여호와는 우리 하나님이시다. 이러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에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두 가지 이유가 담겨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는 이유, 하나님은 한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유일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신명기 4장 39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명심해야 됩니다. 명심히 하십시오. 모세가 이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줄 당시 세상에는 신이라 불리우는 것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잖아요. 그게 출애굽입니다. 나오는데 10가지 재앙 모두가 애굽 신들이 섬겼던 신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었어요. 이 심판을 보면서 너희들이 섬기는 신은 헛것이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나일강이 피로 물듭니다. 애굽 사람들은 나일강을 섬겼거든요. 나일강의 신 하피. 곤충이 와서 막 이가 막 물어뜯잖아요. 곤충의 신 케페르, 그렇죠? 황소의 신 아피스, 의학의 신이었던 이모텝, 하늘의 신이었던 누트, 곡식의 신이었던 세트, 태양의 신이었던 라. 심지어는 그 장자가 마지막에 죽은데 애굽 사람들은 왕을 신의 아들로 신이라고 섬겼어요. 그래서 신에 대한 심판입니다. 너희가 섬기는 왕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애굽의 땅에 내리자 그들이 신이라고 섬겼던 모든 것들은 꿀먹은 벙어리가 되어버립니다. 아무런 힘도 나타내지 못하고 오히려 자신이 섬겼던 신이라는 것들이 자신들을 더 고통스럽게 했다라는 거죠. 애굽 사람들이 신이라고 섬겼던 것들이 헛것임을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보여주신 거예요. 아무런 힘도 없다. 그 외에도 애굽뿐만 아니라 고대 근동 지역, 팔레스타인 지역에는 그모스라는 신을 섬겼고, 잘 알고 있는 바알 신을 섬겼고, 아세라 신과 같은 여러 가지 신을 섬겼어요. 사람들은 정말 그 모든 신이 존재한다고 믿고 생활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아무런 대답도 응답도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허구와 우상일 뿐이었다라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이 만들어 놓은 수많은 신들이 지금도 존재를 해요. 애굽 사람들이 섬겼던 신은 섬기지 않을지라도 지금도 부처라는 것을 신으로 알고 있고, 알라를 신으로 섬기고 있고, 그리고 그 외에도 온갖 잡다한 신들이 온 세상 가운데 가득하고 그것을 신으로 사람들은 믿고 섬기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신명기 말씀과 같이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명심해라. 피조물인 인간을 창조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만 인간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유일하신 주인이시고 신이 된다라는 거죠. 저와 성도님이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여러 신들 중에 하나로 생각하면 절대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정말 유일한 신이라고 믿는 사람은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다라는 거죠. 왜 그렇죠? 유일하기 때문에. 유일하다는 게 뭐예요? 가장 가치가 있다. 대체할 것이 없다. 가장 소중하다. 그렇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우상을 찾을 수가 있겠느냐고요. 그런 사람이 다른 신의 이름을 부를 수가 있겠느냐고요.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창조주시구나. 유일하신 분이시구나. 이 믿음을 갖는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와 성도님 모두가 인간을 창조하셔서 인간의 주인 되시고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만을 유일한 신으로 믿으시고 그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 유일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또 사랑해야 하는 이유는 그 하나님이 다른 사람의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을 사랑하는 거예요. 자, 시편 100편 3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읽겠습니다. 시작. 저와 성도님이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는 이유는 그분이 유일하신 분임과 동시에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세요. 우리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 되신다라고 시편 기자가 이야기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우리를 다스리시는 왕이 되시고 또 우리를 인도하시는 목자도 되시는 거예요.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창조주가 되신다 이 말씀을 들을 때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 우리는 그분이 만드신 피조물, 이런 관계보다는 부모와 자식의 관계를 더 생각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상을 따라 만드셨죠. 하나님 없이 인간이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인간에게는 하나님의 형상이 깃들어 있어요. 이와 비슷하게 자식은 부모를 통해서 이 땅에 태어납니다. 부모 없는 자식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또한 이 자식은 신기하게도 우리 딸들을 보니까 어느 한 부분이라도 부모의 모습을 닮아 있다라는 거죠. 좋은 모습만 닮았으면 좋겠는데 어쩌면 어릴 적에 제가 했던 그 모습을 닮았는지, 그래도 사랑스럽습니다. 제 자녀니까. 창조주와 인간, 부모와 자녀요, 비슷한 부분이 너무 많아요. 인간을 향한 창조주 하나님의 사랑, 자녀를 향한 부모의 사랑도 비슷한 것이 너무 많아요. 이것을 깨달으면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게 된다는 거죠. 아, 우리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만 되시는 게 아니라 우리의 부모님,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구나. 이걸 깨닫는다라는 거죠. 말씀을 한참 준비하고 있는데 어떤 집사님으로부터 한 통의 문자가 왔습니다. 의료 관련 일을 하시는데 새로운 목표가 있어서 몇 년 전부터 직장을 다니시면서 동시에 국가공무원 시험 준비를 하셨더라고요. 한 번 낙방하셨어요. 그때도 저에게 전화 주셨어요. 위로했죠. 포기하지 마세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또 공부한 게 아까우니까 다시 도전하겠다고, 목사님의 말씀에 힘을 얻어서 다시 도전하겠다고 하면서 저에게 기도 부탁을 또 하시는 거죠. 집사님의 기도 카드를 보면서 또 기도할 때마다 또 진짜 제 일처럼 기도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학교 가면 저도 너무 좋은 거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도 또 낙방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면서 그분이 또 문자를 보내시더라고요. 목사님, 그래도 최선을 다했으니 후회는 없습니다. 웃음 표시. 그런데 애써 담담하게 결과를 받아들이시는 것 같이 보이지만 그래도 제 마음도 쓰리는데, 제가 기도했으니까 제 마음도 쓰리는데 이 집사님의 마음을 얼마나 또 쓰리실까 그런 마음이 들었죠. 집사님께서 시험에 낙방했다는 소식을 저에게 전해주시면서 기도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그러면서 마지막에 또 한 가지 기도 부탁을 하는 거예요. 저는 그 기도 내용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을 좀 느꼈어요. 기도 부탁을 하는데 뭐 자신 위로받고 싶다, 저 힘내라고 기도해달라 이런 기도 부탁을 하는 게 아니라, 목사님, 오늘 제 딸아이의 생일이에요. 우리 딸아이 생일인데 우리 딸아이 건강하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바른 아이로 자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이렇게 부탁을 하는 거죠. 자신이 힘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아프겠어요. 한 몇 년 동안 기도하는 거 다 낙방했는데 불구하고 자기 자녀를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해달라고 이렇게 저에게 부탁하는 걸 보면 얼마나 부모가 자식을 향한 사랑이 위대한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기 자신보다 자녀를 더 사랑하는 거죠. 자녀는 부모를 위해서 생명을 내어줄 수가 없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부모는 자녀를 위해서 생명을 내어줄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뭐예요? 자녀를 향한 부모의 위대한 사랑이죠. 집사님의 기도 부탁을 받고 나서 좀 느껴지는 게 좀 있었어요. 좀 뭉클뭉클한 게 있었고, 그래서 기도 부탁하니까 나중에 하겠습니다 하면 못합니다. 잊어먹고. 그래서 바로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기도하고 나서 짤막하게 또 제가 기도했다고 문자도 보내드렸어요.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딸의 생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셨으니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시고 요셉과 같이 이 딸에게 인성도 영성도 바르게 자라게 하시고 무엇을 하든지 사랑과 하나님께 행복을 주는 자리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하고 기도 문자를 좀 보내드렸습니다. 기도를 하고 난 후에 무엇인가 모르게 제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이 좀 느껴지더라고요. 늘 우리를 먼저 생각하시고 늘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온전하게 성장하기를 원하시고 늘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기를 원하시는 이 아버지 하나님의 그 사랑의 마음이 좀이라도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아들 예수님까지 우리를 위해 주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제가 집사님을 통해서 느낀 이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 실제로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의 1000분의 1, 10,000분의 1도 되지 못한다라는 거죠. 제가 맛만 본 거죠. 조금만 느껴져도 저에게 은혜가 되고 가슴 뭉클하고 하는데, 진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을 다 느껴버린다면 얼마나 벅찰까, 심장이 아마 터져버릴 것 같아요. 얼마나 감동이 되겠어요. 그 사랑을 깨달으면 우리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으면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와 성도님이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는 이유는 그분이 다른 사람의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우리를 사랑해 주신다라는 거죠. 저와 성도님 모두가 전 인격을 다해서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 마지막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만 사랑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우리를 사랑하는 것이 되기 때문이에요. 자, 신명기 6장 2절 우리가 말씀은 읽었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게 무슨 말이냐면 너희가 하나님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너에게 복 주신다는 말씀이에요. 왜 그러냐면, 자, 하나님을 경외하며 내가 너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켜라. 하나님 말씀 지키라는 거예요. 이걸 하나님 사랑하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요한복음 14장에 보니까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켜라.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다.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정말 인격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뭐라고 그랬어요? 내 날을 장구하게 할 것이다. 우리 복 주신다라는 거죠. 그리고 3절 보니까 번성하게도 할 것이다. 또 여러 가지 복을 주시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결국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를 위한 것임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우리의 날이 장구하게 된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우리가 복을 받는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결국 열매를 우리가 보게 된답니다. 이 약속이잖아요. 다윗을 보니까 정말 맞는 것 같아요. 법궤가 성으로 들어오는 것을 보면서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너무나 기뻐가지고 하나님의 궤가 우리 성으로 온다면 너무나 기뻐가지고 막 덩실덩실 춤을 춥니다. 얼마나 하나님 사랑했으면 백성들이 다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막 춤을 추는 겁니다. 진짜 좋으면요, 창피한 게 없습니다. 막 소리도 지르고 다른 사람이 어떻게 보든지 상관없어요. 내가 좋은데요. 다윗이 정말 이 기쁨이 넘쳐서 하나님께 화목제를 드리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죠? 이스라엘 백성들 남녀를 불문하고 떡 한 덩이, 고기 한 조각, 건포도 한 병씩을 다 나누어 줍니다. 뭐 떡 한 덩이, 뭐 건포도, 고기 한 조각, 건포도 한 병이 뭐 얼마나 되겠느냐. 그런데 모든 남녀에게 다 나눴다고 생각해 보세요. 엄청난 겁니다. 그리고 레위 사람들을 세워가지고 하나님의 궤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게 만들죠. 하나님께서 다윗의 모습을 보고 얼마나 기뻐하셨을까. 하나님 사랑하니까. 얼마 후에 다윗이 법궤가 이제 장막에 머물잖아요. 텐트에 머물잖아요. 그런 걸 보면서 마음 아픈 거예요. 나는 좋은 집에 살면서 하나님의 법궤가 장막 가운데 있구나. 하나님의 법궤가 안치할 성전을 지어야 되겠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지으리라. 이 마음을 먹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 하세요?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성전 짓는 것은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정말 다윗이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을 받으십니다.
성전을 짓지 않아도 그 마음 자체로 받으시는 거예요. 하나님 다 아시니까, 허락했으면 지을 걸 다 아시니까 이미 받으신 거예요. 그 마음만 먹어도. 하나님은요, 진짜 우리가 마음만 먹어도 그것을 진짜 한다고 하면 다 하지 않아도 받으신다니까요. 그리고 이 다윗에게 엄청난 축복을 하십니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면서 이 하나님께서 명성도 주시고 왕위도 든든히 세워주시고 후사도 주시고 가는 곳마다 승리하게 하시고 가문이 번성하게 하는 엄청난 축복을 하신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다윗뿐 아니죠. 그의 아들 솔로몬 이야기입니다. 1000번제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너무너무 감사해서 하나님 사랑해하고 1000번제를 드립니다. 1000마리 양을 잡아가지고 하나님께 막 드리는 거예요. 1000마리 양을 한번 잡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제사장이 얼마나 많이 필요했고 레위인이 얼마나 많이 필요했고 성전 안에 와 제사하는 그것을 가득했다라는 거죠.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그 1000번제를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뭘 주시죠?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와 그가 구하지 않는 부와 명성까지 주셨다라는 겁니다. 무엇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결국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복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열매를 차지하게 됩니다. 저는요, 무엇이 되었든지 하나님 앞에서 우리 행복누리교회 성도님들 은혜 받게 하고 싶고 정말 성공시키고 싶어요. 우리 장로님이 진심으로 이야기하더라고요. 젊었을 때 내 목표는 하나님께 십일조 5천만 원씩 하는 거였다. 진심으로 느껴집니다. 저는 그 마음 자체도 하나님 다 받으셨어요. 코로나19로 힘들어하는 성도님들을 볼 때마다 저도 힘든 거예요. 저도 힘든 겁니다. 그러면서 한 달에 한 번씩 사례비를 받을 때마다 미안한 거예요. 나이는 어리지만 그래도 제가 우리 행복누리교회 성도님들이 영적인 아버지와 같은 존재잖아요. 기도는 하지만 현실에서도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 잘 되도록, 실질적으로 복을 받도록, 성공하도록 돕고 싶었어요. 그래서 고민했죠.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기도했습니다. 그러다가 오늘 말씀을 생각한 거죠. 그렇지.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면 된다.
유일하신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면 된다. 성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면 된다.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면 된다. 그럼 되잖아요. 하나님 복 주시니까. 그래서 2023년 목표와 표어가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2023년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사랑하면 돼요. 됩니다. 하나님, 그런데 그러면 하나님 사랑하는 게 뭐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제가 말씀드렸죠. 요한복음 14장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잖아요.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야. 사랑하는 성도님들, 2023년에 더욱 우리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한 어제 저녁에도 말씀드렸지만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 사랑하는 거예요. 철저하게 예배자를 지키면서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장 성도들의 기본이 됩니다. 예배 없이 하나님을 사랑한다, 예배 없이 물질을 드린다, 예배 없이 헌금을 한다, 말이 되지 않는 겁니다. 가장 먼저 하는 것은 예배하는 겁니다. 이 예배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또 꼭 한 가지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일에 무엇이 되었든지 헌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요. 기도도 있고 청소하는 일들도 있고 동역자로 섬기는 일도 있고 교사도 있고, 거기에 자원해서 섬김을 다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한 솔로몬처럼 물질로도 하나님께 기쁨이 되세요. 과부가 드렸던 두 렙돈으로도 하나님은 기뻐하고 기뻐하신다라고 했어요. 두 렙돈이 한 2,000원 정도 될까요? 그런데 그걸 드리니까 하나님이 내가 가장 많이 넣었구나. 기뻐하고 기뻐한다. 하나님은 물질에 많고 적음을 보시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형편과 상황과 처지 가운데 드리는 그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하나님 다 알아요. 그리고 우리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않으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 어떻게 사랑하겠느냐. 보이는 형제를 사랑해야 돼요. 보이는 형제를, 눈에 보이는 내 형제 자매를 최고의 사랑이 뭘까요? 늘 말씀하잖아요. 생명의 복음을 전해주는 것이 최고의 사랑입니다. 천사고 예수 믿자.
전도하는 거예요. 예, 가까운 교회, 우리 교회에 오면 좋겠지만 그 사람 있는 집 가까운 교회에 나가라고 하세요. 온 마음과 성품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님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은혜가 차고 넘치는 2023년 한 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다 함께 신명기 6장 4절과 5절 말씀을 또 개인에게도 주시는 이 약속의 말씀들이 있었지만 이 말씀은 우리 모든 공동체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올 한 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가 바꿔 읽었으면 합니다. 신명기 6장 4, 5절 말씀, 나의 말씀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2023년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진짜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은혜를 현실에서 저 하늘나라에서도 많이 받아야 되지만 이 현실에 살면서도 누리는 한 해 되시기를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